안녕하세요. 소소클래스입니다. 저는 지난 5년간 post production에서 근무하면서 다양한 TV CF 광고 영상들을 제작해왔습니다. 현재는 유튜브 영상, 기업 branded 영상 편집을 의뢰받아 제작하는 편집자로 일하면서 소소클래스라는 감성 가득한 영상 편집 강의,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 채널에서는 각종 꿀팁들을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어렵고 바쁜 요즘 같은 세상에서 쉽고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면서도 정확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도록 좋은 컨텐츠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저와 같이 함께 시작해 볼까요?